이 혈액형, 불쑥 연락하면 백 퍼센트 당황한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친구에게 갑자기 전화를 했는데 어, 어 지금? 아, 음 하면서 당황하는 목소리가 들려오는 경험 말이에요. 아니면 오늘 시간 어때? 잠깐 만날까? 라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한참 뒤에 어, 갑자기? 음, 어떡하지? 라는 식으로 대답이 오는 경우요. 마치 갑작스러운 질문에 시험지 앞에서 머릿속이 하얘진 학생 같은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평소에는 똑똑하고 침착한 것 같은데 예상치 못한 상황만 생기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이죠. 오늘은 그런 갑작스러움의 취약점을 가진 혈액형들, 특히 그 대표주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첫째, A형은 계획의 완벽주의자예요. A형이 갑작스러운 연락에 당황하는 이유는 단순해요. 미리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A형에게는 모든 상황에 대한 시나리오가 있어요. 친구와 만날 때도, 전화를 받을 때도, 심지어 간단한 대화를 할 때도 미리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봐요. 예를 들어 내일 친구를 만나기로 했다면 A형은 이미 오늘부터 준비를 시작해요. 뭐 입고 갈까? 어떤 이야기를 할까? 어디서 만날까? 혹시 어색한 순간이 생기면 어떤 화제로 넘어갈까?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해 놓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지금 시간 있어? 삼십 분 후에 카페에서 만날래? 라는 연락이 오면 A형의 머릿속은 완전 패닉 상태가 돼요. 어? 지금? 갑자기? 뭐 입고 가지? 화장은 괜찮나? 무슨 이야기 할 거지? 아, 준비할 시간이 없어. 이런 생각들이 동시에 몰려오면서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A형은 갑작스러운 연락을 받으면 일단 시간을 벌려고 해요. 어, 잠깐만, 스케줄 좀 확인해 볼게. 음, 지금 좀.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우물쭈물하면서 머릿속으로 빠르게 계산하기 시작하는 거죠. A형에게 갑작스러운 상황은 마치 시험 문제를 미리 공부하지 못한 것과 같은 기분이에요. 아, 준비가 안 됐는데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이 몰려오는 거죠. 그래서 A형은 예측 가능한 상황을 정말 좋아해요. 다음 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강남역 삼 번 출구에서 만나자. 이런 식으로 구체적이고 미리 정해진 계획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그 시간까지 충분히 준비할 수 있고 무슨 이야기를 할지도 미리 생각해 볼 수 있고 어떤 옷을 입을지도 결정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A형의 이런 특성을 모르는 사람들은 종종 오해해요. 왜 저렇게 망설이지?
나랑 만나는 게 그렇게 싫나? 뭔가 숨기는 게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사실 A형은 만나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준비가 안 된 상태로 만나는 걸 부담스러워할 뿐이죠. A형은 또한 완벽한 대화를 원해요. 어색한 침묵이 생기거나 할 말이 없어서 당황하는 상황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대화 주제도 생각해 놓고 상대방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이야기도 준비해 놓는 거예요. 그런데 갑작스러운 만남에서는 이런 준비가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더욱 당황하고 불안해하는 거죠. 둘째, B형은 자유로운 즉흥 연주자예요. B형은 A형과 정반대예요. 갑자기 연락이 와도 오케이 재밌겠다 하며 바로 반기는 스타일이거든요. B형에게 갑작스러움은 두려움이 아니라 재미있는 모험이에요. 예측 가능한 일상보다는 예상치 못한 상황을 오히려 즐기는 편이죠. 어? 갑자기? 좋아. 뭐 하려고? 지금 시간 있어? 물론이지. 어디서 만날래? 이런 식으로 주저없이 대답해요. B형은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 행동하는 걸 선호해요. 일단 만나서 뭐 할지 정하자. 가서 보면 알겠지. 뭐 어때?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런 마인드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B형은 갑작스러운 연락을 받아도 전혀 당황하지 않아요. 오히려 오늘 뭐 특별한 일이 생기나? 라고 기대하기 시작하죠. B형의 이런 즉흥성은 때로는 정말 부러워요. 스트레스 없이 자연스럽게 상황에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나거든요. 하지만 때로는 이런 B형의 즉흥성이 문제가 되기도 해요. 너무 쉽게 좋아 라고 대답했다가 나중에 아, 그때 다른 약속이 있었네 하고 깨닫는 경우도 있거든요. 또한 B형은 상대방도 자신처럼 즉흥적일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A형에게 갑자기 연락해서 왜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해? 라고 의아해하기도 하죠. 잠깐만요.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돼요. 따뜻한 마음으로 응원해주세요. 셋째, O형은 순간 적응의 달인이에요. O형은 갑작스러운 연락을 받으면 순간 당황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금방 상황을 파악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뛰어나죠. 어? 갑자기? 음. 잠깐만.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요. 하지만 몇 초 후에는 아, 그래. 좋아. 어디서 만날까? 라고 전환되는 거예요. O형은 실용적으로 생각해요. 갑작스럽긴 하지만 만날 수 있으면 만나는 게 좋지.
어차피 시간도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현실적으로 판단하는 거죠. O형은 또한 상황 적응력이 뛰어나요. 준비가 안 됐어도 뭐 어때? 편한 옷 입고 가면 되지라고 생각하고 대화 주제가 없어도 만나면 자연스럽게 이야기 나오겠지라고 여유롭게 받아들여요. 하지만 O형도 완전히 스트레스가 없는 건 아니에요. 마음속으로는 좀 미리 말해주지라고 생각하기도 하거든요. 다만 그런 불편함을 크게 표현하지 않고 상황에 맞춰 행동하는 거죠. O형의 좋은 점은 이런 유연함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편안함을 준다는 거예요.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괜찮아, 뭐 어때라는 분위기를 만들어내서 함께 있는 사람들도 부담을 덜 느끼게 해주죠. 넷째, 에이비형은 겉으론 침착, 속으론 복잡한 타입이에요. 에이비형은 갑작스러운 연락을 받으면 겉으로는 침착해 보여요. 아, 그래요? 음. 하면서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하죠. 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복잡한 계산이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있나? 오늘 컨디션은 어떻지? 이 사람과 만나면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까? 혹시 특별한 목적이 있는 건 아닐까? 에이비형은 모든 상황을 다각도로 분석하는 경향이 있어요. 단순히 만날까 말까가 아니라 왜 갑자기 연락했을까? 어떤 의도일까? 내가 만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까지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에이비형의 대답은 보통 이런 식이에요. 음, 시간은 있는데 어디서 뭐 하려고요? 상황을 더 자세히 파악하려고 하는 거예요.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결정을 내리는 걸 불편해하거든요. 에이비형은 또한 자신의 컨디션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오늘 사람 만날 기분인가? 지금 에너지가 충분한가? 대화할 여력이 있나? 이런 것들을 체크해보는 거죠. 그래서 에이비형은 갑작스러운 연락에 대해 일단 보류하는 경우가 많아요. 잠깐 생각해보고 연락드릴게요라는 식으로 시간을 벌어서 충분히 검토한 후에 결정을 내리는 거죠. 이런 에이비형의 신중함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뭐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해? 라고 답답해하기도 해요. 하지만 에이비형 입장에서는 그냥 자신의 방식일 뿐이에요. 각 혈액형별로 갑작스러운 연락에 대한 반응이 정말 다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방식이 더 좋고 나쁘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A형의 신중함도 장점이 있어요. 미리 준비해서 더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상대방을 위한 배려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B형의 즉흥성도 매력적이에요. 자유롭고 스트레스 없는 만남을 만들어낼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재미를 선사할 수 있죠. O형의 유연함도 훌륭해요. 어떤 상황에서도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다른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에이비형의 신중함도 의미가 있어요. 충분히 생각해서 내린 결정이기 때문에 후회할 일이 적고 질 높은 만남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서로 다른 스타일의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야 할까요? A형에게 갑작스러운 연락을 할 때는 조금 더 배려해주세요. 갑자기 연락해서 미안해. 시간 되면 만나고 안 되면 다음에 만나자라는 식으로 부담을 덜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능하면 미리 연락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겠죠. 이번 주말에 시간 되면 만날까? 라고 미리 물어보면 A형이 훨씬 편해할 거예요. B형에게는 즉흥적인 제안을 해도 괜찮아요. 오히려 지금 갑자기 떠오른 건데 라고 하면 더 흥미로워할 수도 있거든요. O형에게는 간단 명료하게 제안하세요. 시간 되면 커피 한잔 할까? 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는 게 좋아요. 에이비형에게는 충분한 정보를 제공해주세요. 어디서, 얼마나, 뭐 하려고인지 구체적으로 알려주면 에이비형이 결정하기 쉬워져요. 그리고 자신의 스타일도 한번 돌아보세요. 만약 당신이 A형이라면 가끔은 계획 없는 만남도 시도해보세요. 생각보다 재미있고 자연스러운 경험이 될 수 있을 거예요. B형이라면 상대방이 갑작스러운 제안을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다는 걸 이해해주세요. 모든 사람이 당신처럼 즉흥적이지는 않거든요. O형이라면 때로는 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아요. 상대방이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에이비형이라면 가끔은 깊이 생각하지 말고 직감으로 결정해보세요. 예상 밖의 즐거운 경험이 될 수도 있어요. 결국 중요한 건 서로의 스타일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거예요. 갑작스러운 연락에 당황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그 사람의 특성일 뿐이에요. 미리 계획하는 걸 좋아하는 것도 즉흥적인 걸 좋아하는 것도 모두 자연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리고 때로는 서로의 스타일을 배워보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계획형 사람은 가끔 즉흥성을 배우고 즉흥형 사람은 가끔 계획성을 배우면서 더 풍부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갑작스러운 연락이 항상 나쁜 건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때로는 그런 예상치 못한 만남이 가장 기억에 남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도 하거든요. 중요한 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은 예상 못한 연락 괜찮으신가요? 아니면 미리미리 계획하는 걸 선호하시나요? 어떤 스타일이든 괜찮아요. 서로 다른 것이 세상을 더 재미있게 만들어주니까요.